우리 같은 거 라이트 두 개 간다고, 예? 반반 해놨어, 반반 해놨어. 손가락 힘이 안 들어가, 힘이 안 들어가. 아유, 진짜. 예? 그래서 라이트 이쪽에 나갔는데 두 개 같이 갑니다, 그냥 두 개. 예? 아, 이거를 꼽을 돌릴 방법이 없습니다. 중간서 이게. 어? 이렇게 꼽았긴 꼽았는데 손가락이 아파, 공간이 안 나오고 손가락이 아파서 돌릴 방법이 없어. 아, 진짜 이 대가리 만든 놈 대가리 마야 돼 진짜. 어? 이 뭐하는 짓이고 이거. 아휴. 그냥 막 HID 그 옵션으로 그냥 다 넣어주면 제일 좋으려면 HID, LED나 HID 그거 선택 안 하면 그냥 일반 다마 큐 들어가니까 이 다마 바꿀 때마다 이제 다 빼야 되는 거야. 에이. 참 비싸게 만들어 놓고. 빼도 어렵겠다. 빼도 꼽기도 돌리기도 힘들게. 이 캡도 돌리기 힘들어. 빡빡하게 넣어놔가지고. 응? 와휴, 두 번 갈겠나 진짜. 씨. 푸는 것도 용이다. 용타 진짜. 푼 것도 씨 진짜. 아이, 브루스 좀 바르자. 씨. 브루스 발라야 다음에 또 풀 때 편하지. 쌍라이트 씁니까? 쌍라이트 바꿔줄 거야 그냥 뺀 김에.
쌍라이트 크게 쓸 일 없는데 이거는 쌍라이트 잘 안 나가죠. 자주 나오니까.
나가긴 안 돼. 또 모르지. 다만 얼마 안 하는데. 예? 나중에 또 씨, 나가면 또 씨. 응? 그거 아이가.
아우, 빼가지고도 안 돌아. 쌍라이트 돌리도 안 돌아가, 안 돌아가. 진짜 씨야, 진짜. 어? 마야 돼, 마야 돼. 씨. 아, 이래. 아유 씨. 아우, 손도 얼어가지고. 날씨가 추워가지고 손이 얼어가지고 빠지지도 않아. 아우, 손 쏘시오. 쌍라이트나 일반 라이트나 저 하양이나 쌍이나 똑같은 큐는 들어가네요. 근데 뺀 김에 4개 다 바꿉니다. 4개 다 바꿔. 예? 힘들죠. 또 차 좀 안 쓴다 하지만은 다만 큐는 얼마 안 하지만은 나중에 작업하려면 또 바꾸려면 또 떼야 된다. 정신건강 안 돼. 정신건강 안 돼. 기름 조금만 싹 발라놔도 이거 이래 잘 돌아가는데 이해가 안 되는 사람들. 만들어 진짜 내가 마야 돼 진짜. 어? 이따위로 만들어가. 아, 진짜 캡 빼는 거 문제다. 와, 전용 캡이 있나? 아야, 아우 손 그래.
<laughs> 배선도 못 걷겠다. 배선도 못 걷겠어. 네? 손이 고자라서 씨, 배선도 못 걷겠어. 씨. 아이고 참네. 씨. 기름 조금만 발라놔면 싹 잘 돌아갈 텐데 참 아무것도 안 발라놨지. 돌리 없어 편하게 돼 있는데 그래 아깝나. 아이고 씨. 저야 돈 받고 일하는 사람이라서 뭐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더 좋죠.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저건 아닌 것 같아. 라이트를 조금 더 수월하게 갈 수 있도록 만들면 훨 좋을 수 있을 건데 참 생각이 짧은 것 같아. 그 캡도 풀기도 억수로 빡빡하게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꼽기도 이것도 그거 돼 있고, 스타렉스나 이런 것들은 그나마 좀 탁 꼽아 탁 돌리면 그거는 좀 잘 만드는 것 같은데, 아 참 진짜 생각이 짧은 것 같아. 에어컨이나 이런 건 딱 넣기 좋게 만들어 놓고는 저거 또 나가면 또 반바 뜯어야 될 거 아닙니까? 그죠? 모르지. 손 작은 사람들이야 뭐 어째어째 해가 갈아 끼운다 하지만 저는 안 되겠대요. 손이 커서 그런가 뭐 힘이 없어서 그런가 이제 늙어가지고 좀 그럴래. 그렇다. 삼성차는 아예 바꿔주지도 않습니다. 예? 삼성차 구형 SM5 이런 차들은 라이트 아예 바꿔줄 생각도 안 해. 센터 들어가 보내봅니다. 손 여기 다 까집니다. 여기. 구형차들 뭐 뒤에 뒤쪽에 뭐 mudguard 뭐라고 저 휠 하우스 이래 뭔 가드고 내역바지 그 안쪽에 이래 보면 있지만은 체어면도 그 안에 있고 W 있지만은 근데 결코 쉽지가 않아. 라이트 가는 거, 안개등 가는 거 그거 가는 게 참 힘들 것 같아. 아유, 아니라 아니라. 끝! 집에 가겠습니다. 배고파 죽겠다.